안녕하세요, 카스톨입니다. 자, 매장에 입고된 올뉴 쏘렌토 차량입니다. 자, 지금 사제 내비가 장착이 되어 있는데요. 지금 내비 구동도 잘 안되고 지금 후방도 안 먹고 있죠. 자, 여러가지 이유로 차주분께서 안드로이드 올인원을 구매해 오셨는데요. 자, 기존에 장착되어 있는 제품 탈거하고 안드로이드 올인원 장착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올뉴쏘렌토 알리직구 안드로이드 올인원 작업이 완료가 되었고요. 자, 이거는 차주분께서 구매해 오신 건데 앞에 이렇게 물리 버튼이 달려있네요. 뭐 다음 곡으로 넘길 수 있는 버튼도 있고요. 오, 엔터도 되네. 작업은 깔끔하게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자, 후방 카메라도 같이 구매해 오신 거 장착을 해드렸고요. 공조 표시는 캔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렇게 안드로이드에서 표시가 됩니다. 알리 직구에 오신 안드로이드 올인원 설치 작업이 깔끔하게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자, 핸들 리모컨도 이렇게 연동이 되고요. 깔끔하게 시공된 올뉴쏘렌토 안드로이드 올인원 작업이 완료가 되었습니다.